아파트 지하주차장 입구를 차량으로 막아두는 행위는 단순한 주차 문제로 끝나지 않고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도로교통법 제32조 및 시행령 제10조 2 3에서는 교차로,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 소방시설 인근 등 일정 장소에서의 정차나 주차를 금지하고 있으며 도로의 원활한 통행을 방해하는 주정차 행위는 원칙적으로 위법입니다. 아파트 주차장은 사유지에 해당하지만 입주민과 방문객이 함께 사용하는 공용 통로의 성격을 가지므로 입출차로를 차량으로 완전히 막거나 장시간 방치하면 사회적 위험성이 인정되어 형법상 일반교통방해죄 또는 업무방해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형법 제185조는 육로를 불통하게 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교통을 방해한 자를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으며 육로는 불특정 다수가 통행할 수 있는 공공적 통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다수 입주민이 이용하는 주차장 입구를 차량으로 막는 행위는 교통방해죄로 판단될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형법 제314조는 위계 또는 위력으로 사람의 업무를 방해한 자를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어 관리사무소의 주차 관리나 통행유지 업무를 고의로 방해한 경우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2025년 경기 김포시 고촌읍의 한 아파트에서 운전자가 경비원의 안내에 불만을 품고 벤틀리 차량을 후문 입구에 세워 3시간 30분가량 이동하지 않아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은 사건이 있었고 경찰은 업무방해 혐의 적용을 검토했습니다. 또한 2024년 인천 서구에서는 방문객이 출입 차단기에 불만을 품고 승합차를 입구 앞에 방치한 사건에서 법원이 일반 교통방해죄와 업무방해죄를 모두 인정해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 판결은 사유지라도 공용성이 있다면 형법상 보호 대상인 육로로 볼 수 있다는 입장을 명확히 한 것입니다. 한편 주차장법 제8조 2는 전용 주차구역에 지정받지 않은 차량에 대해 이동명령이나 견인 조치를 허용하지만 아파트 내부 주차장은 사유지로 분류되어 행정처분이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장기간 방치로 피해가 발생한 경우 형사고소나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현실적 해결책이 됩니다. 피해 입주민은 지각이나 업무차질 등 구체적 손해를 입증하면 민법 제750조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고 관리사무소 또한 긴급조치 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건 발생 시에는 차량 차단 장면의 사진과 영상, 통행 불가능 시간대, 관리사무소, 통보 내역 등을 확보하고 필요시 관할 경찰서에 일반 교통방해 또는 업무방해 혐의로 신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시적 주차나 짧은 지체는 처벌 가능성이 낮지만 의도적으로 통행을 차단하고 방치한 경우에는 형사상 유죄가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감정적으로 대응해 차량을 입구에 세워두는 행위는 중대한 형사책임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법적 분쟁이 발생하면 관리사무소의 안내에 협조하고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합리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